아멘. 네, 광고 시간에 소개가 안 됐는데요. 오늘 뒤쪽에 우리 자매님 한번 우리 예배에 우리 참여해 주셨는데, 우리 여자 우리 청년 우리 자매 우리 참석해 주셨는데요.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오셨지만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주님을 소망 중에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2000년 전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온전히 맞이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다시 오실 주님은 우리가 깨어있어 온전히 맞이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어떤 믿음의 자세가 필요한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먼저 신약의 본문을 가리켜서 열 처녀의 비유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열 처녀가 모두 신랑을 기다리는데 신랑이 더디 오자 그들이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불현듯 신랑이 찾아왔을 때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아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였다는 것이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는 바로 앞장인 마태복음 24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은 종말장이라고 불리는 유명한 장으로서 종말의 때에 일어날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4장 3절 이하의 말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24장 3절 이하의 말씀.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종말의 징조를 이야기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결론의 말씀을 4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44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모든 종말의 때에 나타날 징조를 말씀해 주시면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너희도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오시겠다고 하는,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주님을 어떤 믿음의 자세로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는 보여지는 믿음보다도 믿음의 내용을 잘 준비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가운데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삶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형식적으로 보면 그 두 그룹의 차이는 너무도 미미합니다. 먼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마찬가지로 결혼잔치에 함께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똑같이 기쁨으로 그 초대에 응했습니다. 또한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함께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더더군다나 미련한 다섯 처녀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 모두 신랑이 더디 오자 함께 잠이 들었던 것까지 똑같습니다. 그리고 미련한 다섯 처녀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똑같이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 사이에는 외적인 모습으로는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이 잔치에 들어가게 되었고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모든 것을 갖추었지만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인들이 준비하지 못한 이 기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신앙의 내용, 삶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출석하는 많은 성도들이 믿음의 형식, 모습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내용도 갖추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형식, 이 믿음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본문 가운데서는 등을 준비했다든지 이 결혼식에 초대되었다든지 신랑을 기다린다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드리고 직분을 가지고 봉사하고 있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게 될 때 그들 모두는 혼인잔치에 초대되었고 또한 참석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믿음의 내용도 갖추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내용이 갖추어졌는지는 우리가 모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교회의 직분을 맡고 있다는 사실로 우리는 스스로가 믿음이 있다고 스스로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형식이 저절로 내용을 보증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참된 신앙은 결정적 순간에 그 진면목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신랑이 오니까 그때서야 등은 준비되었는데 기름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과 준비되지 못한 사람이 우리가 갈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진정한 믿음이 믿음의 내용을 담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위기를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삶 속에 위기가 찾아오게 될 때 그 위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 어려움 때문에 금세 불평과 원망이 나온다든지 신앙의 회의를 느낀다든지 쉽게 포기하는 신앙이면 준비된 신앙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위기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한다면 그 신앙은 참된 믿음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이 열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름은 준비하지 않고 외적인 모습으로 만족하며 아무렇지도 않게 신랑을 기다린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형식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믿음의 내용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시고 이제는 믿음의 형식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내용까지 준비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본문의 비유를 통해서 신앙의 삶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랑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때서야 자신의 등에 기름이 떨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등불이 꺼졌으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기름을 빌릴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이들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어떤 분들은 밤새도록 신랑을 같이 기다렸는데 그 정도의 요구도 거절하는 다섯 처녀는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라고 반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본문을 통해서 전달하기를 원하는 교훈은 신앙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빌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주변에 많은 믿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이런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그러면 예, 제 부모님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제 아내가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기 부모님이나 아내의 신앙 때문에 자기도 그 덕을 받지 않겠나 생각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무디 신학교 학장이었던 조지 스윙틴 박사는 다음과 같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의 상황과 또 딱 들어맞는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에게는 자녀만 있지 손자는 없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게는 자녀만 있지 손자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지 아버지의 믿음을 통해서 자녀가 구원에 이르지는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은 누군가로부터 빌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 아내나 남편 그리고 자녀의 믿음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 것이 결단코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나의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들어가려면 내가 준비한 기름이 있어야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신앙의 삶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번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자신의 믿음을 준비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온전히 맞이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번 비유를 통해서 기회는 다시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중에서야 기름을 준비하여 문을 두드려 보지만 나중에 그들의 기름을 겨우 구해가지고 이 문을 두드려 보지만 잔치집의 문은 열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범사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만사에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신랑이 오기 전에 미련한 다섯 처녀들에게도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그들은 놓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쩌면 기름을 언제나 살 수 있다고 하는 그 가능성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로 하여금 더 게으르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만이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열심히 교회에 봉사할 수 있지만 지금은 바쁘고 우리가 나중에 하겠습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는 사람들도 마음만 먹으면 내가 교회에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삶의 기회가 언제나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도전입니다. 어느 한순간 내 인생의 기회의 문이 닫혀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분명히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한순간 그 기회가 사라져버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쳐봐도 잃어버린 기회는 다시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구약에 보면 이사야 40장 3절과 5절에서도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도 말씀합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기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값없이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소유로 삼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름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의 내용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이면 우리의 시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회의 문이 닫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수 있는 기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봉사와 헌신의 기회, 그러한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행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께서 아직 오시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우리가 큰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라도 우리는 우리의 기름이 다 떨어졌음을 깨닫고 기름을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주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고 그날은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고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바로 본문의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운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식어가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셔서 우리 주님 오실 때 기쁨으로 그 잔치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주님과의 만남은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3절에서는 주님께서는 인자가 올 때 못같이 오신다고요? 도적같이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적은 예상하지 않았던 때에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도 전혀 기대하지 않은 시간에, 전혀 기대하지 않은 어느 순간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종말에 대해 말할 때마다 주님의 재림이라고 하는 우주적 종말은 아직 먼 것이 아니냐고, 우리 세대에는 아마 오지 않을 것이 아니냐고, 그래서 그렇게 호갑 떨지 호들갑 떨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는 우주적 종말은 우리 저 멀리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라도 개인적 종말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데는 순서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우리 참여한 우리 창현의 모든 교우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장수의 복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바라지만 상관없이, 우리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곁으로 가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순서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온전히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당황하지 않는, 정말 우리가 내일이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저도 생각해봐도 내일 만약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다면 당황할 것 같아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은 언제 하나님께서 부르실지라도 그 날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을 전하는 일에 평생을 바쳤던 무디 목사님은 언제나 죽음을 준비하는 자세로 하루하루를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드디어 어느 한순간 찾아온 죽음 앞에서 무디 목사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땅은 물러가고 이제 하늘문이 열린다. 내 주께서 나를 위해 오신다. 하나님의 때를 준비한 무디 목사님은 그 날이 오게 되었을 때 이 땅은 이제 물러가게 되고 하늘문이 열리고 주님께서 나를 마중하러 오신다라고 고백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 곁으로 떠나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주님께서는 도적같이 우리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2000년 전에 주님 오셨을 때 그 누구도 맞이하지 못했던 신앙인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때와 그 시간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때를 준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때를 준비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신랑을 맞을 기름, 신앙의 내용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밤새 밤을 지킨 파수꾼, 깨어있는 파수꾼만이 찬란한 아침에, 찬란한 새벽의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실 때 주님 앞에서 고백할 믿음의 내용을 준비하여서 당황하거나 후회하지 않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천국잔치에 함께 우리 참여하시게 되는 우리 창현의 모든 가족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대림절 첫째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2000년 전에 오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믿음 가운데 준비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될 때 여전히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오실 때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하지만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등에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형식만이 아니라 믿음의 내용까지 채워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당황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고 정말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창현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어서.